다 준비 마쳤고 배터리도 이거 빼놓고 비비비비비비.
찰칵. 아, 퍼스 안녕해.
네, 잘 가. 저 어디가? 저기 길을 따라가가지고 저 이제 비행기를 타는 거야. 이거 봐, 비행기 저기 딱 붙어있지. 비행기 머리에 모자 같은 거 쓰고 있지. 아, 저기 있구나.
4 a.m.에 일어나셨잖아.
네, 이완아, 이완아, 이완아. 안 데리고 간다, 너.
이완 엄마 그래서 골든카드 들고 오지 말라 했잖아.
됐어, 뭐 지도 뭐 저기 뭐.
아빠.
하지 마, 까불지 마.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응.
여기서 쓰라고 준 거야.
어, 알겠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까도 돼?
어, 까도 돼.
Mabuhay. We are pleased to have you on board your Philippine Airlines PR 224 bound for
아빠 하지 마.
먹어봐.
버섯도 아주 맛있어.
버섯도 맛있어?
어, 버섯 먹어봤어. 응?
아니.
가 더 크지. 아니, 200이야. 200. 200, 200 곱하기.
저기 놀이터 가니까 그냥 매달리고 그냥 거꾸로 거꾸로 저 뭐야 거꾸로 매달리고 그냥 높이 올라가고 눈 감고 입 닫고 잡고 그냥
응. <laughs>
손발에서 기운이 좋아가지고 그냥 어 몰라 그냥 근육만 있나 봐 얘가.
뭐라고 써있어?
읽어봐봐, 니가.
왜?
위급시 눌러주세요.
위급시 눌러주세요.
위험할 때 누르래.
Emergency 때?
어. 여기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여기가 없어졌어.
알겠다, 아빠.
응.
이제 집에 갈 거야?
어?
이제 집에 갈 거야?
집에 가지. 집에, 다른 데 한번 가보자, 그럼.
아니야.
다른 데 어디 가볼래? 더 옛날 집 가볼래?
응.
진짜 그거 같이 생겼네. 오징어가 3kg에, 오징어가 3kg에 10,000원밖에 안 하네.
어? 이게,
네, 이런 거는, 요거 사면 되겠다. 네.
이게,
여기 호주에서도, 이거 호주산, 네. 이게 이제,
1kg짜리 7만 원이야. 800g이.
이거요?
또 먹으면.
아.
근데 이거 넣고 먹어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 좋아. 밥을 딱 싸갖고 먹으면 아주 그냥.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에? 예. 그거 풀으려고.
미나, 여기, 미나 앉아.
미나.
이완이, 이완아, 그거는 이제 밥 먹었더니 저 갖다 놔.
그래. 어.
밥 먹었더니 보관해.
아이고, 잠시만. 미안해. 어.
할아버지가.
야.
저도 할아버지가 좋아요. 근데는 애기 돼가지고 더 애기 돼가지고 이만한. <laughs> 코딱지만한 거. 친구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
이만큼이요. 98개요.
98명이나 친구야?
99명이요. 할아버지 한 개 사주고 할머니도 한 개 사주고 다 한 개 사줄 거예요.
할아버지가 10억이나 주셨어?
응.
하, 그렇게 많이 줘가지고 어떡하냐, 유한이.
좋지? 자, select했지?
아. 예, 여기도 잘라서 한번 다시 혹시 하나 가능하신가 해가지고.
소리 너무 커.
야, 엄청 좋다, 야.
TV 찍고요.
했는데, 야, 아무것도 모르겠다, 야. 아니다, 야, 이거 뭐.
아빠.
응?
예. 뭐 만져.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응. 10, 10, 10, 예. 아빠. 이거 한 다음에 좋아할 수 있어요. 10, 10, 10, 10,
우와! 왼쪽, 우와! 우와! 왼쪽, 오른쪽, 왼쪽. 그렇지. 효도를 다 알고 있네.
효도 안에 먼저 안에 들어가는 거는
어? 아빠 세볼게.
어디가요?
두 개. 전복. 전복 알아요. 저기 엄청 엄청
문어, 문어.
문어 다리가 왜 이렇게 됐어?
문어, 문어. 이거 민어인가 보다, 민어.
네, 그런가 봐요.
어, 이거.
이게 뭐예요?
입, 입, 문어 입, 문어 입.
입, 입, 입. 까만 거.
검은색이 뭐예요?
입, 입.
이빨, 이빨, 검은 거 이빨.
이빨?
검은 거 이빨.
네, 따라가고 있어요.
이 집이 유명한데, 이 집이 오늘 닫았네.
네.
지니까요.
소자 두 개, 어? 소자 두 개. 이거 고추장 먹어봐, 이거. 이거 맨날 안 먹나 봐, 이거.
어?
안 먹어?
이게 다 없앤다.
예, 이제 다 없앴어요.
해요.
뭐지?
너무 달대. 이거 먹어, 그럼 이거.
이건 안 달다. 먹어봐. 네가 먹을라 그럴걸?
아니요.
달라 그럴걸?
아, 죄송합니다. 친구, 거기네. 어.
10년 쓴다 가져가면 내가 그래서 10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이런 이불들이 특히나 외국 가시면 다 이불을 막 권하는 이유가 없어요. 저도 가보면 이불이 없어, 걔네들은. 좀 이따가 배추랑 조금만. 그러네.
일단은 오늘 보내니까 거기서 이제 그 빨간 글씨는 배달이 안 되고 우유로 배달 받으실 때까지 우리가 책임지는 거예요.
예.
더 빨라요.
안흥탕신역은 조금 더 내려가서 저 산이 있거든, 산. 그 산 위로 올라가는 게 탕신역이야.
하나도
이야기.
우와, 나 여기 안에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보자요. 들어가 봐요.
어.
들어가 보자요. 얘가 뭐를 살 건지.
한 개만 살 수 있지.
어?
한 개만.
야, 한 개도 못 살 수 있어. 뭘 한 개만.
한 개보다 더 살 수 있다고? 이것도? 이거 피카츄. 아, 이거 귀엽다. 이거 펭구리.
그거 할 거야?
아니, 아니.
그건 이거래. 그건 이거래.
이건
아, 여기 좀 여자애들 거야. 인형. 너 인형 가지고 놀래? 인형 가지고 놀래?
아니요.
자,
감사합니다.
6개 샀어.
8개.
8개 샀어.
8개, 8개 중에 샀어.
<laughs> 그래도 개수는
응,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어.
Year one, year one. 보자 이거야.
지금 먹을래.
사진 찍어?
어.
오, 야, 이거 핸드폰 좋다.
지금 해도 돼?
어?
사진, 와, 사진 장난 아니네.
아빠 지금 먹어도 돼?
잠깐만. 어, 알았어.
어, 먹어도 되지.
기다려봐봐. 어.
아빠 사진 찍는데, 이하나.
야, 씨. 한국 요새 이렇게 나오는구나. <laughs> 그래서 한 번이라도 내가 하나 만들어 놓을게. 아야.
그래, 그래. 야, 담배도 끊었는데, 임마. 아.
아야. 그게
어, 담배 끊었지. 점맨 지금도 존나 펴.
두 배?
어, 지금 네가 지랄 좀 만나면 지랄 좀 해.
근데 진짜 야야, 진짜 지랄 잘하지. <laughs> 록비 삼촌 유튜브 본 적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아우 진짜.
채널이 뭔데요? 채널이 뭐야?
제낄아웃.
어?
제낄아웃.
어디 보여줘봐요.
야, 아빠가 안 봤어?
아빠 보여주지, 아빠. 제가 보여주지.
아, 진짜.
핸드폰 보여줘요.
이거 나와도 돼, 안 돼?
제끼라우.
이거 나와도 돼, 안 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건너, 건너.
모르겠는데?
하자, 하자, 하자. 7, 6, 6, 6, 6, 6, 6, 6, 6, 6, 4. 재미있었어?
어.
누구랑 재미있어?
루피 형아요.
야, 이거 땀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그냥.
아, 왜?
봐봐, 봐봐.
그렇게 밤은 아니잖아.
야, 그렇게 밤이야, 지금. 진짜 사실은 그렇게 밤이야.
아니야. 거짓말.
와, 아빠 옛날에 여기도 많이 왔었는데 몇 번 왔었는데.
거짓말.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너 지금 하는 거 맞지?
응.
내일? 아이패드만 주면 돼?
응.
그럼 한국에서 살 거야?
응.
그럼 아빠하고 엄마는 호주 가도 돼?
응.
너 혼자 살 거야? 그럼 한국에서?
아니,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응.
그럼 아빠하고 엄마하고 레아 누나하고 라미 누나하고 호주 갈 거고 너는 한국에 있어?
아니요.